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따뜻한 주말 보내고 계시지요? 네, 이제 연달아서 4편을 해보려고 해요. 4편이 주제가 어떻게 되느냐? 네, 하락하는 추세에서 방향을 돌리는 차트입니다. 네, 볼게요. 바로 휴맥스예요. 휴맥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딱 봐도 이렇게 하락하는 패턴에서 지금 그어지나요? 네, 이렇게 하락하는 패턴에서 추세를 돌린 게 보이시죠? 이렇게 큰 화면에서 봤을 때, 그죠? 이게 단테님이 얘기하는 밥그릇이죠. 밥그릇에 이제 1번, 완전 긴 1번. 네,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하면 쭉 이렇게 쭉 가면 이제 2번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완전 큰 걸로 일단 한번 봐요. 그리고 나서 작은 걸로 봐요. 근데 이것도 딱 보시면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1번 이렇게 쭉 그냥 하락 추세에서 2번, 네, 여기 이제 여기까지 2번, 그다음에 이렇게 3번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지금 하락하는 추세에서 방향을 조금 돌렸잖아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네, 이렇게 올라가고 224에서 위로 이제 안착해서 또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휴맥스 같은 경우도 한번 이렇게 보시라고 가지고 왔어요. 네, 완전 크게 보면 이렇게 엄청 하락했죠. 얘도 2만 원에서 지금 5,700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거의 4분의 1인가요? 무섭네요. 네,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 근데 이제 추세를 다시 돌려서 시세가 나려고 하고 있지 않나. 왜냐면 누군가의 개입이 보이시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들고 왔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시그네틱스예요. 시그네틱스는 이걸 원래 횡보로 넣을까 했는데 횡보는 좀 애매하고요. 이것도 약간 이렇게 1번, 2번 이렇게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네, 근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작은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볼까요? 작은 걸 보면 이게 1번, 2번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이제 2번에 이제 거의 끄트머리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진짜 여기서 누가 개입을 했고 여기서 이제 224에서 위에 안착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어요. 이것도 더 크게 봐야겠죠, 원래는. 근데 이제 좀 그냥 저는 흐름을 일단 오늘 이번에 준비한 이런 것들은 다 흐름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엄청 작게는 안 갖고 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것도 이제 밑에서 이렇게 막 논일다가 작은 밥그릇도 될 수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1번, 2번, 이렇게 3번 이렇게 가는 거. 이것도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고 이미 이때도 조금씩 조금씩 있잖아요. 이렇게 개입을 누군가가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하고 이때 좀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때는 또 거래량이 빵 터지면 보통 0이 들어오면 차가 들어온다 하니까 이때 0 하면서 거래량 터지면서 0 들어오고 차일 때 거래량 없이 빠지고 하면서 횡보하다가 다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서 다시 또 거래량 띄우면서 이렇게 시세를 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시그네틱스 일봉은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아이엠이에요. 아이엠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하락하잖아요. 이거 1번, 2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지 않나 싶어요. 네, 여기도 이렇게 보면 1번, 2번, 3번 이렇게 밥그릇이잖아요. 그래서 시세를 줬다가 이제 빠지는 패턴으로 해서 여기서 1번, 2번 이런 식으로. 네, 이거는 단테님 밥그릇 기법을 활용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 1번, 2번이 되지 않나 싶어요. 근데 이걸 더 작게 보면요. 여기가 그냥 이 골팍이 나왔을 때가 1번, 2번 하고 이제 3번 이렇게. 근데 개입은 이미 보시면 이 전부터 개입들이 계속 있었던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거래량이 쭝쭝 터지면서, 그죠? 이 전에도 확실히 이거는 근데 약간 나갔다고 볼 수 있으니까 요거는 좀 제외를 하고요. 여기서부터 누군가 개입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거의 뭐 작업을 2, 3년 이렇게 10년 이렇게 치는 것들이 있으니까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앞에 계속 이렇게 거래량들이 좀 들어오고 확실히 이렇게 224에서 뚫어줄 때 좀 많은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위로 한번 뚫어줬죠. 그리고 다시 밀렸다가 다시 또 뚫으려고 했는데 안 되고 그래서 좀 힘을 좀 모았다가 이때 딱 지금 딱 뚫어준 게 아닌가. 그래서 이제 아이엠은 이제 조금 시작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224에서는 위에 뚫어주고 조금 강하게 뚫어주고 안착을 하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안착하지 않을까요? 그 단테님이 얘기하시는 지분기법에 의하면 네, 여러 번 지금 시도를 하려고 했다가 밀렸다가 이제 막 힘있게 뚫은 거기 때문에 거래량도 터지면서 이제 이 위에 안착만 하면 또 이제 이평 때리기가 가능한 종목으로 생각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거는 KTIS인데 이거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게 1번, 2번, 여기 이제 224에서 위니까 3번으로 생각하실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걸 작게 볼까요? 아, 맞다. 거래량 터지신 거 보이시죠? 이 앞전에. 네. 2019년부터 뭔가 좀 움직임이 있었던 걸로 보여요. 골파기 하고 난 했을 때도 조금 들어왔고, 그 이후에 이제 2020년 때 이제 막 들어왔죠. 저도 이거 들고 있는 종목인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짧게 보시면 여기 1번, 2번. 아, 근데 2번으로 하기에는 224일선 위로 지금 안착을 해버려가지고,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앞전 거랑 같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이 위에서 지금 조금 자르는 게 이상하게 잘랐네요, 그럼 제가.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2번 해가지고 이 224에서 위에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제 거의 밀리지 않고 이제 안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세가 이제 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장대 양봉으로 급등선도 뚫고 448일선 강하게 밀어 올렸잖아요. 그래서 영차, 영차, 영차 하고 힘겨루기 열심히 하고, 이제 여기서 한번 아예 위로 매집봉 빡 한번 뛰어서 물량 테스트도 하고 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잠깐 다시 밀려서 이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도 요런 패턴으로 들어오는 세력이라면 이렇게 또 횡보하다가 조만간에 매집봉을 띄우던지 아니면 장대 양봉 한번 솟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지금 제가 이거를 엄청 땡겨서 보는 게 아니어서 그렇지만 여기서 흐름이 조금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으로 다시 가지 않나 하거든요. 그래서 KTIS도 조금 흐름이 좋아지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저도 지금 물려 있는데 갔으면 좋겠어요. 조금 지겨워질라 해요. <laughs> 가라 제발. KTIS 세력아 보내줘라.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 거는 이제 휘닉스요. 휘닉스 소재 같은 경우는 완전 이것도 이렇게 1번, 2번 이런 느낌이긴 한데요. 이렇게 3번 이런 느낌이요. 완전 크게 보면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중후를 봤어요. 이것도 이제 보여드리려고. 이건 1번, 2번, 이제 224에선 위로 올라 안착했으니까 3번에서 이제 시세가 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거래량도 이때 빵빵 터져주고요. 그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들어왔지만 세력은 아마 이때 이럴 때 들어왔겠죠. 네, 계속. 그러나서 이제 이때 확실하게 이제 시세 줄 때 장대 양봉들 막 터트리면서 이제 거래량 빵빵 튀어줬겠죠. 보시면 네, 이때 시세 딱 안착하고 시세 딱 주고 안착하고, 네, 448일선이라 급등선 밀어 올리면서 거래량 터졌어요. 그래갖고 올라갔다가 다시 0하고 차하고 횡보 예, 횡보하고, 보통은 세력이 나갔으면 차에서 횡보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빠졌을 텐데, 예, 그러지 않고 여기서 횡보를 해주다가 다시, 예, 거래량 들어오면서 위로 올라가고 다시 0, 차 0 하는 느낌으로, 예, 올라가졌고, 보니까 얘도 52주 신고가 찍었어요. 그쵸? 12월 16일 날 52주 신고가 찍었다고 여기 최고라고 써있네요. 왜냐면 이 앞전에는 이미 이렇게 엄청나게 시세가 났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휘닉스 소재 같은 경우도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미 시세가 조금 났고, 예, 고점이 조금 높아지는 것 같고, 어찌 보면, 예, 재료가 있다면, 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건 제가 재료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네, 아무튼 차트를 봤을 때는, 예, 이걸로는 근데 조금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너무 더 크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볼까요, 그럼? 궁금하네. 또 궁금하네요. 휘닉스 소재. 바로 나왔다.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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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아, 이것도 막 점으로 올라갔네. 이거는 더 갈 것 같기도 한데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 고점, 저점을 다 높이고 있는, 아주 가파르게 올리지 않았나. 근데 이게 지금 0하고 차하고 다시 0 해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0, 차, 0, 차라고 한다고 하면 약간 이건 진짜 약간 베팅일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진짜 다시 고점이 높아지는 거면 여기서 뭐 여기 꼬리 잡아서 더 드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여기서 이 차가 더 길게 내려온다고 하면 손절 잡고 들어가셔가지고 자르셔야 되지 않을까. 예, 뭐 여기 한 기준봉, 여기 뭐 시가 뭐 이런 거 잡아가지고 들어가시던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조치를 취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무서워서 못 들어갈 것 같아요. 너무 높은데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이거 온 김에 볼까요? KTis 같은 경우도 요새 조금 다시 추세를 조금 상방으로 다시 돌린 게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예, 조금 다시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밑에 볼린저 밴드 하단이 있기 때문에, 요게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힘내어서 올라가주지 않을까 싶어요. 앞에 매집봉도 있고 하니까 조금 기대를 가져볼게요. 조금 더 기다리면 수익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고요. 네, 그래서 휘닉스 소재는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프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서 이렇게 쭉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락하는 패턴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조금 위로 솟은 거 보이세요? 이제 이게 패턴을 돌린 거죠. 밥그릇 패턴 1번, 2번, 여기에 224에서 뚫어주면서 3번 이제 안착하면서 시세가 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그러고 보시면 여기 거래량이 빵빵 터지죠. 거래량 터지고 이런 모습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인콘이에요. 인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락 추세였는데 여기서 이제 방향을 틀어 돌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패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요 앞에부터 이제 뭐 시작된 것 같은데 여기서는 이제 2번 진행 중이고 이제 3번 딱 전형적인 3번 패턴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해서 시세 나서 올라가겠죠? 이미 이평 때리기는 진행이 됐고 이제 장기 이평들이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퍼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장기 이평들이 이 224일선 위로 112일선 이제 치고 올라오고 448일선 내려오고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진행이 돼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인콘 같은 경우도 그죠? 그래서 이제 요때 이렇게 거래량들이 빵빵 터졌으니까 이제 정말 흐름이 딱 바뀌면서 딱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4편 하락 추세에서 방향을 돌리는 차트는 지금 보신 거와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편에서는 낙폭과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도 낙폭과대는 솔직히 잘 모르는데 단테님께서 이제 계속 얘기해 주시고 강의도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 종목도 들고 있는 종목도 있고 해서 조금 계속 꼭 끊임없이 이렇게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편에서 얘기했던 하락 추세에서 방향을 돌리는 차트 같은 경우는 단테님의 밥그릇 패턴을 거의 똑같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락 추세. 이게 아주 큰 그림이 됐던, 아주 큰 그림들은 보통 뭐 이렇게 내려오다가 뭐 요렇게 바뀌는, 이렇게 보이는데, 아무튼 이걸 이제 확대해 보면 이제 밥그릇 패턴처럼 이렇게 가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네, 장기 이평들 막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이평 때리기 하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런 것들, 네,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테님의 밥그릇 패턴 관련된 영상은 제가 링크로 걸어둘 테니까 가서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편은 이번까지 할게요. 이상 줄때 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